기독교 전통에서 오랜 그런 전통을 가진 콥틱 기독교 방문하고 이제 시내산 거쳐서 우리 요르단 가고 또 예루살렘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 돌아보는 그런 성지순례 일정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전체 일정 함께 할 동안에 우리 함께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고 또 좋은 여정, 우리 하나님의 믿음을 따라가는 그런 길을 같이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성지의 땅을 가다 첫 스타트 카이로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기대합니다.
1901년에 이집트에 있는 유물들이 해외로 팔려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지은 박물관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보면 미이라도 있고 또 유명한 우리 파라오들의 그런 조각상들도 있고 또 옛날 모세가 이곳에서 출애굽할 때 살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활용품도 이곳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 생생한 역사 현장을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안타깝게도 조금 이렇게 정리가 잘 되지 못해서 이렇게 이집트 정부에서 얼마 후에 새로운 박물관을 건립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우리들은 이제 시내산에 올라왔습니다. 모세가 주님의 백성들을 이끌고 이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그 영광스럽고 또 거룩한 장소입니다. 저희가 오는 이 시간은 저녁 8시쯤 된 시간인데요. 제가 올라와 보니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어두움은 모세도 같이 경험했을 어두움이겠죠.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집트에서의 그 노예된 생활, 과거의 죄들을 다 어둠 속으로 흘려보내고 빛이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새로운 생명의 길을 갔던 그런 귀한 거룩한 장소입니다. 우리 이곳에서 주님을 만났는데 그런 만남의 기쁨이 또 그런 새로운 시작이 우리 여전히 똑같은 하나님 만나는 우리 성도님들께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요르단 남부에 있던 도시, 교통의 요충지였으며 알카즈네. 나바테아 왕국 수도. 와디럼. 달의 계곡 와디럼. 와디 계곡, 럼 깊은 곳의 합성어로서 깊은 계곡이란 뜻이며 달의 계곡이란 이름의 뜻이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슬초를 끓여 마실 때 사용했던 도구도 우슬초 차 도구, 지프차. 넓은 지역을 짧은 시간에 돌아보려면 1박을 하거나 지프차로 돌아봐야 한다. 달의 계곡 와디럼. 텔 헤스본. 성소의 땅을 가다 요르단 텔 헤스본. 느보산 모세 기념교회. 느보산에서 본 가나안 저 건너 사이가 보이고 가나안 땅이 보인다. 이곳에서 가나안까지 직선거리 27km이다. 모세의 무덤. 모세의 무덤으로 추정되는 모세 기념교회 내부. 모세 기념박물관. 여리고 엘리사의 샘. 삭개오 나무. 예수님의 세례터 요단강. 요단강 서편은 이스라엘 세례터 가스리엘 야우드, 동편은 요르단의 알마그다스, 서편은 이스라엘, 동편 요르단.
맛사다. 헤로당의 맛사다. BC 40년에서 30년 사이에 헤로당에 의해 별장 혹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피난처로 지어졌던 요새다. 맛사다. 평지에서 고도 410m로 상당한 천혜의 요새다. 군사를 수용할 수 있으니 가히 천혜의 요새를 할 수 있다. BC 68년 로마에 대항한 열심당이 차지했으나 로마군은 당하느니 자결을 하기로 하고 동트기 전에 자결한다. 같은 높이를 쌓아올려 요새를 정복했고, 쿰란 기원전 2세기에 유대교의 한 파인 에네세파가 궁전 생활하면서 사해 문서를 발견했다. 사해 사본. 1947년 양치기 소년이 부근에 있는 사막의 동굴에서 사해 문서를 우연히 발견한 것으로 하로셈 가에 기드온의 364 기드온을 장수로 한 이스라엘 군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구소가 32,000명이었더라. 텔 벳산. 텔은 언덕을 뜻하며 도시를 짓고 그 도시가 파괴되면 다시 그 위에 도시를 만들어 좀 높이 쌓은 곳을 텔이라고 한다. 벳산 해저 120m 정어서를 기원 5000년 전의 것이다. 그리스, 로마, 비잔틴, 이슬람 시대를 거쳐간 곳이다. 벳산. 로마 시대의 도시 형태 벳산. 갈릴리 호수. 모양이 하프와 비슷하기 때문에 구약 성서에는 기네렛 바다라고도 하고 신약에서는 게네사렛 호수라고도 한다. 선상 예배와 성찬의 식, 선상에서 예배와 성찬의 식을 진행하였다. 박주엘 목사. 2000년 전 선발, 1980년 극심한 가뭄으로 갈릴리 호수의 해수면이 낮았을 때 발견. 2000년 전에 팔복교회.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산상수훈 중에 팔복에 대해 설교한 것을 기념하여 세운 교회이다. 마태복음 5장 7절과 누가복음 6장. 교회의 지붕은 8가지 복을 상징하여 팔각형 구조로 되어 있으며 내부의 8개의 유리창에는 팔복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 베드로 수익권 교회. 갈릴리 호수에 세워진 베드로의 수익권 교회.
갈릴리 호수에 세워진 베드로 수익공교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뒤 부활하여 베드로에게 나타나 그의 고백을 듣고 지상 사명을 맡겼다고 하신 곳이다. 세워진 교회. 갈릴리 호숫가에 위치한다. 아르벨 전망대. 아르벨 국립공원은 BC 759년에 지진으로 갈라지면서 생긴 절벽이다. 지표면에서 380m 높이 있다. 아르멜 전망대는 갈릴리 호수 주변에서 가장 좋은 전망대이다. 티베리아, 가버나움, 가버나움, 유대회당 가버나움. 예수님은 이곳에서 말씀을 전파하셨으며 수많은 기적을 베풀었다. 백부장의 중풍 걸린 하인. 마태복음 8장 5절에서부터 21절. 갈릴리에서는 가장 큰 2층 회당이었으며 1층은 남성, 2층은 여성의 예배소였다.
구조 자체가 바닥 위에서 해당
앞쪽에는 베드로 장모의 집터에 교회가 세워져 있다. 유대 회당 가버나움. 가이사랴 빌립보와 바니아스 폭포. 이곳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고 물으셨던 곳으로 알려진 곳이다. 가이사랴 빌립보와 바니아스 폭포. 오, my soul is mighty 폭포 폭포. 바니아스 폭포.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나사렛 마을. 실자는 한나, 목수 요한, 도기장이 말씀 전파 예수여. 나사렛 마을. 올리브 기름 게셋세마네. 연자 맷돌 속에 들어간 올리브는 육중한 돌 무게에 의해서 으깨진 그 열매들을 기름을 위에 설치된 망에 넣고 지렛대를 이용해서 기름을 짜낸다. 성서의 땅 이스라엘 나사렛 마을. 염색료 쑥갓꽃.
텔 므깃도. 전략요충지 텔 므깃도. 므깃도의 뜻은 주둔자라는 뜻이다. 갈멜산 남쪽에 위치한 성읍. 왕상 4장 12절. 팔레스타인 내륙에서 북방의 두로나 시돈으로 또 메소포타미아에서 수리아를 거쳐 애굽으로 갈 때 반드시 통과해야 할 교통의 요지이다. 천혜의 요새로서 특성 때문에 므깃도는 역사 이래 수많은 분쟁과 전쟁의 무대가 된 전략의 요충지이다. 전략의 요충지. 모세는 이 땅을 므낫세 지파에게 분배했으나 완전히 점령한 것은 솔로몬 때이다. 가나안 시대의 왕궁터를 볼 수 있다. 이곳에 북이스라엘의 아합왕이 적의 침입에 대비하여 수로를 만들어 놓은 유적이 있는데 그 깊이가 어마어마하다. 갈멜산. 엘리야의 조형물. 갈멜산에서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상을 대적하여 가이사랴 항구도시. 가이사랴 유적은 헤롯왕이 막대한 자금과 인력을 투입하여 지중해를 커다란 돌로 메꾸어 항구를 만들었던 곳이다. 야의 어망땅 인공 항구를 아름답게 지어서 가이사랴라고 이름을 붙여 자기를 유대 왕으로 삼은 로마 황제를 기념한 것이다. 와, 대단합니다. 본디오 빌라도 총독과 사도 바울을 신문한 두 총독도 이곳에 주재했다. 노예나 전쟁포로들 로마식으로. 가이사랴 항구도시. 성소의 땅을 가다 이스라엘 가이사랴 항구도시. 지금도 계속 발굴되고 있는 상황. 예수 탄생 기념교회. 나손 이스라엘 베들레헴 시내에서 남쪽으로 8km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탄생 정서를 알려줘 동굴 위에 있다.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어머니 헬레나에 의해서 339년에 봉헌식으로 세웠다. 44개의 돌기둥이 교회 건물을 떠받치고 있다. 기둥마다 성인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 십자가 모양의 구멍도 있다. 감람산 Mountain of Olive. 감람산. 겟세마네 만국교회. 황금돔. 솔로몬의 성전이 있던 모리아산에 세워진 이 황금사원은 길이 457, 폭이 247m로 주기도문 교회. 지하동굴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준 장소. 누가복음 11장 2절과 4절 기념하는 교회. 우리 아버지 100여 개 국어로 기록된 주기도문이 붙어있다. 승천교회. 겟세마네 교회. 최후의 만찬 마가의 다락방. 최후의 만찬 마가의 다락방. 베드로의 통곡교회. 교회가 세워진 곳은 가야바의 집터로 알려져 있는 장소이고 비잔틴 시대에 세워졌다가 이슬람에 의해 파괴된 후 1913년에 다시 세워진 시온산 남동쪽 키드론 계곡과 게헨나 계곡이 내려다 보이는 닭 울음소리를 표현하는 말로서 닭이 두 번 울기 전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세 번 부인하고 회개의 눈물을 흘린 장소를 말한다. 예수님을 신문한 대제사장 가야바 집터로 추정되며 교회 지하의 동굴은 예수 그리스도가 잡힌 후 갇힌 감옥으로 여겨진다. 지하 감옥. 베드로의 통곡의 교회. 교회 북쪽의 기론 계곡 쪽으로 돌계단이 있는데 체포되는 날 이 길을 따라 겟세마네 동산으로 갔다. 다윗성 히스기야 터널. 기혼샘. 히스기야의 터널은 기혼샘에서 실로암 연못까지 물이 흘러가도록 533m를 뚫은 터널을 말한다. 이스라엘은 겨울에만 비가 오고 그 외에는 건기라 물이 없다. 예루살렘은 해발 800m인데 살 수 있던 것은 기혼샘에서 물을 끌어 얻을 수 있었기 때문인 것이다. 다윗성 히스기야의 터널, 기혼샘물. 베데스다 못. 예루살렘 동문쪽 양문 곁에 있던 못, 요한복음 5장 2장 여기 38년 된 병자를 일으키셨도다. 38년 된 병자를 일으키신 베데스다의 못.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슬픔의 길 비아 돌로로스야 본디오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신 이 길은 순례자의 신앙적인 길 14세기 프란시스코 수도사들의 14개 기념 장소가 지정되었다. 제1기념상 예수님이 재판을 받던 빌라도의 법정 누가복음 22장 13절 25절. 이 기념장소 가시관을 씌우고 흉포를 입혀 희롱하던 곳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20절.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이 길을 걸어 가셨다. 3지점 4 기념장소 처음 쓰러진 곳 1850년 세워진 아르메니아 기념교회 같다. 4지점 슬퍼하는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대신 진 곳 마가복음 15장.